존경하는 통영고성 지역민 여러분, 저는 오늘 다가오는 4.3 통영고성 지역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한 서필언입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지만은 통영고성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서 진실되고 숙연한 자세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지난 3년 전에 우리 지역민들로부터 국회의원 출마를 권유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마는 아직은 대내외적인 여건과 저희 준비 부족을 자인하면서 은인자중해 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저는 치밀하고 치열하게 단련을 해오는 한편 민생탐방 등을 통해서 깊숙이 지역민들과 소통을 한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출마의 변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통영 고성 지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난파선처럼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인 한반도에 세계인의 눈과 귀가 쏠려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핵의 위험은 덮어둔 채 북한과의 화해에만 몰두하고 있고 건국 이후로 줄곧 견지해온 자유시장경제체제를 역행하는 정책으로 인해서 지구촌이 주목해온 번영과 풍요의 대한민국 경제는 파탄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 상황은 곧바로 우리 통영고성 지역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소가야와 통제영으로 상징되는 역사, 문화, 관광도시의 위상은 간데없고 지역경제의 끝모를 추락으로 인해서 큰 우려를 자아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 이제는 이 난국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번 선거는 정권 심판을 위한 중간 평가입니다. 최근 공개된 한 여론조사에서는 자유한국당 후보로는 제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당 지지도에서도 자유한국당이 저만치 앞서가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더불어민주당 정권의 국정 운영을 견제하기 위해서 자유한국당 후보가 당선되어야 한다는 당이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를 중심으로 지혜를 모으고 실천 의지를 다지면서 흔들리는 한국호를 바로잡아 나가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통영고성 지역민 여러분, 저는 위대한 통영고성의 역사를 후대에 계승하고 새로운 남해안 시대를 향한 사명에 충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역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큰 그림을 그려나가야 합니다. 저는 공직생활 대부분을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가의 굵직굵직한 정책을 만드는 데 진력해 왔습니다. 행정안전부 차관과 울산광역시 부시장을 지내면서 쌓은 탄탄한 경험과 인맥은 우리 지역의 백년대계를 설계할 최고의 자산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늘 정치의 주인은 우리 지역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수건을 해결해야 할 직접적인 책임자는 시장과 군수이고 이를 지원해야 할 그 책임 후원자는 바로 지역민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는 국회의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치인은 사심을 가져서는 안 되고 부패 바다에 손을 담그어서는 더욱더 안 될 일입니다. 저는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은 다음의 세 가지 덕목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전통산업인 농업, 수산, 축산업에도 첨단 ICT 기술을 적용해서 생산과 가공 그리고 유통의 전 단계에 걸친 첨단화를 위해서 땀을 쏟겠습니다. 교육과 환경 개선, 사회적 약자의 권익 신장 등을 위해서 전 계층 또 전 세대의 삶의 질이 한 단계 올라가서 전국에서 어떤가는 통영 고성을 만드는 일에 전력을 쏟겠습니다.
존경하는 통영시민 그리고 고성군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라를 바로 세우고 우리 통영 고성이 대한민국의 변방이 아닌 남해안의 중심도시, 세계 속의 어떤 도시로 우뚝 서게 만들겠습니다. 혼자 가면은 빨리 갈 수가 있지만은 함께 가면 더 멀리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중지를 모으고 새로운 해결 방안을 끊임없이 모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지역민들의 눈과 귀 그리고 손과 발이 되어서 희망차고 풍요로운 통영 고성을 만드는 일에 분골 쇄신하겠다는 다짐을 드립니다. 저 서필언은 초심을, 약속을, 경제를 그리고 우리 통영 고성의 자존심을 반드시 지켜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공개된 여론조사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 주체가 어딘지 아니면 구체적으로 여론조사에 대한 평가 아니 좀 자료를 밝혀주셨으면 고맙겠고, 두 번째로 지금 후보자께서 갖고 있는 현재 현황, 향후에 국회의원이 됐을 경우에 성동조선을 어떻게 타개해 나갈 것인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론조사 마이크 나옵니까? 여론조사 관계는 저도 뭐 고성 미래신문인가요? 거기에서 아마 선관위에 게재가 되어 있는 결과를 가지고 보도를 했기 때문에 저도 그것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뭐 제가 주관해서 조사를 한 것은 아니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성동조선 문제는 저도 발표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성동조선을 비롯한 조선산업이 우리 통영 고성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그야말로 지대합니다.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저는 그러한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외부에 들어오는 분들은 뭐 이야기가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김태호 지사도 이야기를 하고 홍준표 전 뭐 대통령 후보도 이야기를 하고 또 뭐 월간 조선인가요? 거기 보니까 정모모 씨도 뭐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거론이 되는 걸 제가 다 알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지만 분명히 말씀을 드릴 것은 뭐 그러한 분들이 지금 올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전혀 아니다. 지금 안에서 경합하는 분들 중에 우리 당의 후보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외부에서 그런 분들이 지금 들어와서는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하는 점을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그렇게 그런 분이 있는 것도 아닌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공천.
공천에 만약에 떨어졌을 때, 예,
공천 떨어졌을 때 공천은 저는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공천 문제를 달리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면, 아, 네.